어느 날 한 여자가 마지막 숨을 고요히 내쉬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병실 천장 위를 떠다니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육체는 아래에 있었지만 그녀는 이상하리만큼 평온했습니다. 그녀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빛을 보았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한 빛. 그 빛은 그녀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지만 그녀는 알았습니다. 아, 내가 돌아가야 할 곳이구나. 그 여자는 잠시 후 다시 숨을 들이쉬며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들은 기적이라 불렀지만 그녀는 말했습니다. 죽음은 없었어요. 단지 다른 문을 통과했을 뿐이에요. 이 이야기를 기록한 사람이 정신의학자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박사입니다. 그녀는 이십 년 넘게 수천 명의 임종자를 지켜보며 죽음의 공포 뒤에 숨어있던 놀라운 평화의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죽음은 언제나 인간에게 가장 오래된 수수께끼였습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우리는 태어나 살아가고 언젠가 반드시 그 문 앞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혹시 죽음이 끝이 아니라 의식의 또 다른 변형이라면 어떨까요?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 박사는 수천 명의 임종자를 지켜보며 말했습니다. 죽음은 삶의 반대가 아니라 삶의 일부이다. 그녀의 연구는 인간 의식이 육체의 소멸을 넘어 계속된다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증거들이 죽음의 문턱에서 되돌아온 이들의 증언 속에 있었습니다. 로스 박사가 만난 환자들은 하나같이 비슷한 체험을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어둠 속을 지나 따뜻한 빛을 향해 나아갔다. 삶의 모든 순간이 영화처럼 스쳐갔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었던 일들이 파도처럼 밀려왔고 그 고통을 내가 직접 느꼈다. 그것은 단순한 기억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의 진실로 통합되는 순간이었다. 그 경험 뒤 그들은 달라졌습니다. 삶에 대한 감사, 타인에 대한 연민, 그리고 무엇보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는 깨달았습니다. 죽음이란 의식이 꺼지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더 넓은 차원으로 확장되는 과정이라는 것을. 퀴블러로스 박사는 이것을 인생 파노라마, 즉 영혼이 자기 삶을 전체적으로 통찰하는 과정이라 불렀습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죽음과 다음 생 사이의 의식 상태를 바르도라 부릅니다. 사이의 공간 혹은 의식의 회랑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마지막 숨을 내쉴 때 의식은 단절되지 않습니다. 그 순간부터 다음 생을 맞이하기 전까지 의식은 여러 차원의 바르도를 통과합니다. 티베트 사자에서는 이 과정을 매우 세밀하게 묘사합니다. 그에 따르면 바르도에서 영혼은 자신이 지은 업, 카르마, 카르마의 흥격과 마주합니다. 호흡이 멈추는 찰나 모든 감각이 사라지고 세상은 고요해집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무한히 찬란한 근원적 빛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따뜻하면서도 눈부시고 어떤 색도 어떤 형태도 없는 순수한 의식의 바다. 티베트 사자에서는 말합니다. 이것이 너의 참된 본성이며 불생불멸의 광명이다. 이때 영혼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그 빛 속으로 녹아들면 곧 해탈의 문이 열리지만 대부분의 영혼은 그 눈부심을 감당하지 못하고 익숙한 어둠 속으로 물러납니다. 그리하여 두 번째 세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 통찰은 퀴블러로스 박사가 말한 인생 파노라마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는 결국 의식의 반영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것은 인간이 스스로에게 보여주는 마지막 진실이라는 점에서 동서양의 지혜가 하나로 이어집니다. 죽음을 깊이 바라보면 그것은 단순히 생의 종말이 아니라 삶의 진실을 비추는 거울임을 알게 됩니다. 인생 파노라마에서 우리는 자신이 뿌린 모든 감정과 마주합니다. 바르도에서 우리는 그 감정들이 만들어낸 세계 속을 걷습니다. 그 모든 체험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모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의식으로 살고 있는가? 죽음은 먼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순간순간의 의식의 끊김과 깨어남 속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루를 흘려보낼 때 그 또한 작은 죽음입니다. 반대로 무심코 흘러가던 일상 속에서 순간적으로 아, 지금 내가 살아있구나 하고 자각할 때 그것이 바로 작은 부활입니다. 삶과 죽음은 서로를 비추는 두 거울입니다. 죽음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배우고 삶을 통해 죽음의 품위를 준비하는 것이지요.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죽음을 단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삶을 완성시키는 위대한 스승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임종자들에게서 공통된 통찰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내가 더 오래 살 수 있었다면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용서했을 것이다. 죽음이 다가올 때 인간은 자신이 쌓아온 벽을 허물고 마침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마주합니다. 그 순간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코 외부의 성취로 평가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직 내면의 평화, 타인에게 건넨 따뜻한 마음만이 영혼의 기억 속에 새겨진다는 것을. 죽음을 성찰하는 일은 결국 지금 이 순간을 더 깊이 살아내는 일입니다. 죽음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삶을 이해합니다. 죽음의 철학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결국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티베트의 스승들은 말합니다. 바르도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순간 깨어있는 것이다. 지금의 호흡, 지금의 감정, 지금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일. 그 단순한 자각이 곧 바르도 수행의 시작입니다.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대상에도 머물지 않되 그 속에서 깨어있는 마음을 일으키라. 우리가 무언가에 집착하거나 결과에 얽매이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지금을 살아갈 때 그 마음은 이미 해탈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의식이 맑아질수록 세상은 더 부드럽게 보입니다. 타인의 고통을 느끼고 그 고통 속에서 함께 숨쉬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티베트 불교에서 자비란 단순한 연민이 아니라 모든 존재가 근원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지혜입니다. 따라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존재의 방식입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가 말했던 사랑은 죽음 이후에도 계속된다는 진술은 결국 이 자비의 깨달음과 닿아 있습니다. 사랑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의식의 근원적 에너지이며 육체가 사라져도 남는 빛의 언어입니다. 그러므로 바르도의 철학은 결코 죽음 이후를 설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지혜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향해 미소 짓는 일, 작은 용서 하나, 그 모든 것이 이미 영혼의 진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그 순간은 윤회의 흐름을 넘어섭니다. 그때 삶과 죽음은 둘이 아니라 하나이며 모든 존재는 본래의 빛 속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마지막 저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사랑이 완성되는 순간이다. 우리는 모두 그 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은 두렵지 않습니다. 그 너머에는 우리 안에 언제나 있었던 빛의 본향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죽음은 사랑의 완성을 위한 문입니다. 바르도는 그 사랑의 깊이를 시험하는 공간이며 삶은 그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 깨어서 살아간다는 것은 이미 죽음을 넘어서는 일입니다. 그 깨어있음이 곧 영혼의 성숙이며 새로운 시작의 전조입니다. 오늘 당신이 누군가를 향해 한 번의 미소를 보냈다면 그것이 바로 죽음을 넘어 삶을 밝히는 첫걸음입니다.